예, 이번 시간에는 어, 초보자분들이 뭐 필수적으로 아시면 편리한 스피닝릴 어, 활용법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첫 번째 이 부분인데요. 어, 이 부분은 뭐 줄을 이렇게 고정시키는 부분입니다. 이렇게 줄을 고정시켜 가지고 릴을 보관할 때 이렇게 편리한 기능을 가지는 이런 기능이고요. 두 번째는 이 레버 부분입니다. 이 레버를 이렇게 풀어주면은 풀어주어야지 어, 릴을 던질 수가 있고 채비를 연결할 수가 있습니다. 어, 이 고정된 이걸 줄을 풀고요. 이렇게 연결을 해야지 이 닫을 때, 어, 레버에 딱 걸리면서 이렇게 걸리면서 낚시를 하실 수가 있는 겁니다. 어, 저뿐만 아니라 어, 많은 초보자님들이 처음에 낚시를 할 때 이 레버를 풀고 낚시줄을 연결을 해야 되는데, 어, 레버를 이렇게 풀지 않은 상태에서 어, 이렇게 레버를 풀지 않은 상태에서 줄을 연결하다 보면은 어, 다시 채비를 회수하면서 참 자하게 욕을 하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. 그러니까 항상 낚시를 하실 때 이 레버를 푸시고 이 낚시줄을 어, 연결하시기 바랍니다. 그 누구나 이렇게 한두 번씩 하는 실수니까 그런 실수를 몇 번 하다 보면은 다시는 하지 않게 됩니다. 요런 어, 레버를 열고 풀고를 한, 어, 습관화가 되어지시면 좋고요. 그리고 뭐 초보자님들이 좀 아시면 편리한 기능, 이, 이 역회전 방지 기능이라고 하죠. 지금 릴은 이제 보시면은 감아 드릴 때 이게 바, 어, 반대로 이게 돌아가지가 않습니다. 하지만은 이 역회전 기능을 이게 사용하시면은요, 릴이 이렇게도 돌아가고요, 반대로도 이래 돌아갑니다. 뭐 이 기능은 어, 바다 낚시에서 많이 사용하는데, 어, 뭐 이거 레버를 풀고 이래 버리면 너무 빨리 내려가기 때문에 이 조정 부분을 풀어, 어, 이 역회전 방지 부분을 풀어주면 아주 천천히 내려와 가지고 미끼 교체하기가 쉽습니다. 뭐 루어 낚시에서도 뭐 사용해도 되지만은, 어, 대도 짧고 이렇기 때문에 거의 뭐 이 스풀을 열어주면서, 어, 채비를 교체를 하셔도, 어, 크게 불편함을 느끼지는 못하실 겁니다. 어, 그리고 뭐 한 가지, 어, 더 말씀드리고 싶은 것이 이 드랙 조정하는 부분입니다. 이 드랙은 언제 조정하느냐, 보통 이렇게, 어, 대상어를, 아주 큰 대상어를 아주 큰 대상어를 잡았을 때, 자, 낚싯대를 이래 잡고 딱 이렇게, 어, 힘과 힘으로 맞섭니다. 근데 힘과 힘으로 더 맞서버리면은 낚싯대가 부러지거나 줄이 터지거나 릴에 손상이 갈 것을 낚시꾼의 느낌으로 느낄 때가 있습니다. 그럴 때 이 드랙 조정을 사용하는데요. 이 드랙을 풀어줍니다. 자, 보시면은 이렇게 힘과 힘으로 할 때 이 꼼짝을 하지 않습니다. 정말 대상어와 낚시꾼이 힘 대 힘 대결할 때 낚시꾼이 힘으로 밀리겠다 싶을 때 이 드랙을 풀어줍니다. 드랙을 풀어주면은 이게 자연스럽게 풀어나가면서 어, 낚싯대와 릴과 뭐 줄의 뭐 파손을 방지하는 뭐 그런 기능입니다. 그리고 이 대상어를 잡았을 때 이게 보통 어, 낚시꾼이 이렇게 잡아보면, 아, 이게 힘으로 가능하겠어 그러면 드랙을 조정하지 않고요. 이 묶은 상태에서 그냥 이렇게 돌려주시면 됩니다. 근데 딱 이렇게 들어봤을 때, 아, 이거 힘이 너무 강하다, 나는 도저히 이 대상어를 잡을 수가 없겠다 싶을 때는요, 이 드랙 조정을 해 주셔야 됩니다. 드랙을 이렇게 풀어 주셔 가지고 어느 정도 이렇게 버틸 때 이래 고기가 약간 이렇게 풀려 나가도록 만들고, 다시 낚싯대를 감을 때 릴을 회수할 때 드랙을 다시 잠가 주시는 게 편리합니다. 잠가 주셔야 됩니다. 잠가 주시지 않으면은 풀린 상태에서 릴을 감아봤자 헛돌 가능성이 상당히 많이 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이걸 잡을 때 이걸 갖다가 드랙을 잠그, 어느 정도 잠가 주시고, 다시 이렇게 힘과 힘 대결해 주시고, 다시 좀, 어, 고기가 힘을 더 쓴다 싶으면 드랙을 다시 풀어 주시고, 이런 식으로 고기의 힘을, 어, 빼면서 이렇게 제압하는 기능이 이 드랙 조정 기능입니다. 그리고 또, 어, 미끌, 이 드랙이 약간 풀려진 상태에서, 어, 밑걸림이 걸렸다. 밑걸림이 걸리면은, 어, 이거 저희가 뭐 낚시에 밑걸림이 걸리면은 이게 드랙이 풀려진 상태에서는 채비가 회수가 되지 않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드랙이 풀린 상태에서는 이렇게, 어, 꽉 조아 주시고요. 쪼아 주셔 가지고 이렇게 힘 대 힘으로 이렇게 당겨야지, 어, 채, 걸린 채비가, 어, 터질 수가 있기 때문에 이 드랙 조정하는 방법도 한번 익혀 두실 필요성이 있습니다. 뭐 나머지 뭐 여러 가지 기능이 있는데, 뭐 최소한의 뭐 제가 이게, 어, 낚싯대 줄을 거는 기능, 그리고 레바, 레바를 풀려야지 풀고 다듬으로 해가지고 이 낚싯대를 던질 수가 있고, 어, 낚싯대 연결할 수가 있습니다. 그 기능과 이 역회전 방지 기능, 이 드래그 조정 기능, 이 정도 기능만 뭐 낚시를 하면서 익히시면은, 어, 뭐 쉽게 뭐 스피닝 릴을 뭐 접하실 수 있다고 생각이 듭니다.